미디어유스 김정현 기자, 최근 제로, 지로 열풍이 확산되고 있다. 제로 음료, 제로 아이스크림, 제로 소주, 제로 소스, 제로 숙취해조제 등 제로를 붙인 다양한 식품들이 출시되고 있다. 젊은 세대를 중심으로 건강에 대한 관심이 증가하면서 이른바 건강과 즐거운 삶을 동시에 추구하는 헬시 플레저, healthy pleasure와 같은 트렌드가 지속되고 있다. 주요 식품 업계에서는 이와 같은 트렌드를 반영해 젊은 세대들의 관심을 사로잡고 있다. 롯데웰푸드에서는 나뚜루 비건 아이스크림을 리뉴얼해 출시하는 등 제로 초콜릿 칩 쿠키, 제로 아이스콜라, 제로 카카오 케이크와 같은 제로 과자의 다양한 탄생을 선보였다. 빙그레는 요플레 최초로 요플레 제로 무당 플레인을 출시한다고 밝혔다. 빙그레는 혈당 관리나 당 함량 등 건강에 대한 소비자들의 관심이 지속될 것으로 판단하여 요거트 대표 브랜드인 요플레를 중심으로 제로 브랜드를 더욱 확대할 계획임을 전했다. 이번에 출시되는 요플레 제로 무당 플레인은 빙그레만의 독자적인 발효 기술과 최적의 배합을 통해 깔끔하고 담백한 플레인 맛의 제로 슈거 제품을 선보인다고 전했다. 이달 초에 출시한 요플레 제로 드링크 무당 플레인에 이어 요플레 최초로 떠먹는 제로 슈거 요거트 제품임을 강조했다. 빙그레 관계자는 제로 브랜드의 라인업을 강화했으며 앞으로도 소비자들의 요구에 부합하는 신제품을 지속적으로 선보이고 발효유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높이겠다고 전했다. 또한 빙그레는 지난 7월에 더위사냥 제로 디카페인 커피와 생귤탱귤 제로 감귤을 출시했다. 빙그레는 더위사냥 제로 디카페인 커피와 생귤탱귤 제로 감귤 두 제품 모두 당류 0g으로 설계하였으며 더위사냥 커피의 달콤하고 부드러운 커피 맛과 생귤탱귤 감귤의 상큼한 감귤 맛을 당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고 전했다. 이어 더위사냥 제로 디카페인 커피는 일반 커피 대신 디카페인 커피를 사용해 카페인 부담을 덜어주었으며 생귤탱귤 제로 감귤은 당뿐만 아니라 칼로리까지 0kcal로 설계해 제로 슈거와 제로 칼로리를 동시에 구현했다. 두 제품의 패키지 디자인은 검은 색을 기본으로 하고 제로 슈거 문구를 추가하여 당류가 없는 아이스크림임을 강조했으며 더위사냥 제로 디카페인 커피와 생귤탱귤 제로 감귤은 각각 디캐푼과 0kcal 문구를 사용하여 디카페인과 제로 칼로리를 나타냈다.
빙그레 관계자는 오리지널 맛을 유지하면서도 당류는 제로로 구현하는 콘셉트를 바탕으로 제로 슈거뿐만 아니라 디카페인과 제로 칼로리를 고려한 제품들로 제로 아이스크림의 경쟁력을 강화해 나갈 것이라고 전했다. 이와 같은 제로에 관한 열풍은 단순한 유행을 넘어 하나의 트렌드로 자리 잡아 계속해서 확대될 것으로 예상된다. 소비자들은 이제 단순히 먹고 싶은 것을 절제하는 대신 칼로리가 없는 제로 제품들을 선택함으로써 더 건강하고 즐거운 방식으로 음식을 즐기는 형태로 변화하고 있다.